경찰 진술 정리 전략이란 무엇인가요? 진술 정리 전략을 어떻게 수립하나요? 변호사의 역할은 무엇인가요? 전략 없이 진술을 정리할 경우 위험은 무엇인가요? 전략 수립 시 고려해야 할 핵심 요소는 무엇인가요? 진술 내용 조정과 예상 질문 대비 방법은 어떻게 되나요? 변호사와 전략 공유 시 최적 시기는 언제인가요? 비용은 어떻게 책정되나요? 긴급 상황에서 신속한 전략 마련 방법은 무엇인가요? 전략 수정 및 후속 조치는 어떻게 이루어지나요? 경찰 진술 정리 전략은 피의자가 경찰 조사에서 자신의 진술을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변호사와 함께 효과적인 대응 계획을 세워 불리한 진술을 방지하는 과정입니다. 변호사는 사건 경위 분석, 예상 질문 예측, 진술 내용 조정과 표현 방법 지도 등 실질적인 조언을 제공하며 전략 없이 진술을 정리하면 오해와 불리한 결과가 발생할 위험이 큽니다. 전략 수립은 초기 단계에서 시작해 변호사와 충분한 상담을 통해 구체화하며 비용은 사건 복잡성과 준비 시간에 따라 다릅니다. 긴급 상황에서는 신속한 변호사 상담과 자료 준비가 필수이며 진술 후에도 변호사와 지속적인 소통으로 전략을 수정하고 대응 방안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